With you, I can be sad with you.
네, 오늘은 이제 여섯 번째 시간 논증글 쓰기입니다.
Just take my hand and fly.
네, 논증글. 그냥 저희 학창 시절에 잘 들었던 어떤 논설문, 주장하는 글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우실 것 같아요. 어, 혹시 누군가를 무엇인가에 대해 설득하려고 시도해 보신 적 있으실까요? 너 이렇게 해야지. 설득하신 적 있으신가요? 어, 어, 막 장혜경 선생님 막 웃으시면서 고개를 끄덕끄덕거리시는데 <laughs> 한번 있으시면 나눠주실래요? 네.
아이들이 이렇게 생각 없이 막 행동하고 그럴 때 잔소리일 수 있지만 그럴 때 설득을 하려고 하는데 결국은 안 듣더라고요.
어,
그리고 전도하는 거는 설득으로 되는 게 아닌 거를 분명하게 알지만 그거는 그러니까 설명문으로 바뀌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시도해 본 거는 뭐 아이들에 대해서만큼은 너무나 여전히 설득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음. 그쵸, 그쵸, 맞아요. 아이들에서만큼은 이렇게 해야 된다 하면서 이제 엄마, 어, 그 이유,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, 뭐 이런 걸 막 얘기하는 거죠. 근데 아이들이 잘 안 들어요. 왜냐? 엄마 말이라서. <laughs> 엄마 말이라서 안 듣습니다. 그런데 그때 엄마 말이 아니고 어느 책에서 그랬어. 어느 박사님이 그러더라 하면은 약간 좀 귀를 솔깃 이렇게 하는 면이 또 없지 않아 있죠, 친구들이. 네, 좋습니다. 아이들을 이렇게 아이들에게 뭔가 가르쳐 줄 때. 네. 또 다른 선생님들 혹시 설득하려고 하신 적 있으신가요?
설득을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설득을 많이 당한다. 어떤 예를 들면은 하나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<laughs> 아, 저, 저기 우리 장성에서 논리적으로 이렇게 말하니까 저는 어떻게 이길 수가 없죠.
아, 우리 장선우 교사님이 논리적이시구나.
<laughs> 뭐,
그쵸, 그쵸, 맞아. 조목조목 이렇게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를 들어서 말씀해 주시면은, 어, 이렇게 안 당, 설득 안 당할 수가 없죠.
네.
네, 좋습니다. 네. 설득 당하시는 삶이 행복한 삶이시면. <laughs> 네.
설득이라는 게요.
네.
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내 말에는 공신력이 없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아까 어느 기사나 어느 뉴스에서 가- 뭐 어느 지위 있는 분들이 이렇게 말을 했다.
네네. 네.
이렇게 하면 좀 공신력 있잖아요. 저도 항상 그래요.
네네.
하나님 말씀하시기를
오. 아, 제일 최고.
성경에는 그러니까 형제, 형, 형제들도 그렇고 봉사자들도 그렇고 자기들 마음대로 막 나가고 좀 책임감 없이 하잖아요.
어, 네.
성경에는 그러면서 딱 이렇게 얘기해요.
어,
그러면은 너가 들어 들어올 때는 너 마음대로 들어왔지만 나갈 때는 하나님의 허락 없이 어?
그쵸. 맞아요. 음.
기도해봤냐 이래가면서 무조건 저는 그렇게 먼저 말을 해요.
어.
그러면 또 알아서 기도하는 사람들이라서 설득 당하더라고요.
음. 음. 네, 네, 그쵸. 맞아요. 최고 지금 권위 성경 말씀을 근거로 대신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빼도 박도 못하는 거죠. 그거에 대한 반박을 <laughs> 또, 네, 아주 성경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면 그거에 대해 반박할 수 있는데 또 잘 못하면, 잘 모르는 상태에서는 반박하기가 어렵죠. 네, 좋습니다. 네, 우리 정성정 선생님은 혹시 있으신가요?
그 남편한테 얘기할 때, 그, 그냥 제가 그냥 일방적으로 얘기하면은 잘 안 통하니까 막 근거를 막 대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. 음. 네, 맞아요.
그리고 애들한테도 나 못생겼어 그러면은 뭐 거기에 대해서 아니라고 막 이렇게 설명하고 막 설득하고 네, 네, 자주 쓰는 것 같아요.
네, 네, 좋습니다. 맞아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라고 하면은 전혀 그거에 넘어오지 않지만 근거를 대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. 그래서 저도 이제 아이들이 뭐 핸드폰만 보고 있다든지 아니면 게임만 너무 많이 하고 있다든지 그러면 어, 뭐 뇌과학자의 말을 빌려서 전두엽이 어떻게 마비가 되고 <laughs> 그러면 어떻게 사고력이 <laughs> 마비가 되어서 뭐 공부나 뭐 어떤 삶을 영위하지 못하게 된다. 뭐 이런 것을 엄청 장황하게 막 얘기하면 이제 아이들이 알겠습니다. <laughs> 뭐 이러고서는 이제 수긍하고 뭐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 설득하는 글, 설득, 상대방을 설득시켜서 상대방의 행동의 변화를 불러오는 글, 바로 그 논증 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논증 글은 어, 지난번 강의에도 이제 나와 있지만 의견이나 주장에 대한 옳고 그름을 근거 또는 이유를 들어 밝히는 글입니다. 그래서 논증에는 이제 세 가지 요소가 있죠. 주장이 있고, 그다음에 근거, 그리고 이유. 이렇게 그 세 가지가 어우러져서 바로 이 논증을 만들어냅니다. 강력한 논증을 구성해야 되는 거죠. <laughs> 약한 논증이 아니고 강력한 논증. 네. 그렇다면 근데 우리가 그럼 논증글을 왜 써야 되는가? 왜 다른 사람을 굳이 설득해야 되는가? 그렇죠? 네, 그래서 제가 어, 어떤 책을 읽다가 찾았습니다. 마침표와 물음표의 선순환이 일어나도록 하는 글은 바로 이 다른 글이 아니고 논증 글이다. 삶에서 내가 부딪혔던 문제들, 그리고 내가 이 난관을 어떻게 뚫을 수 있을까 고민했던 것들, 아니면은 내가 삶 속에서 이거 내가 더 배우고 싶은, 싶었는데, 아니면 아, 내가 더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, 나 이렇게 하고 싶은데 하고 갈망했던 것들 있잖아요. 그리고 아쉬움이 남는 부분들, 그걸 알기 때문에 내 자녀에게 혹은 남편에게 혹은 아내에게 혹은 교회 함께 신앙생활하는 분들에게 말해줄, 수- 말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우리가 글을 통해서 마침표로 그들에게 그 논증 글을 전하면 그들은 그걸 읽으면서 물음표를 던지겠죠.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이분은 이랬네. 그럼 나는? 하면서 물음표가 되고 또 그 물음표에 대한 마침표 답을 찾고 그, 그들은 또 그 경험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또 물음표를 던지고 또 마침표가 누군가에게는 또 마침표가 되고 이 마침표와 물음표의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게 하는 것. 그래서 더 나은 삶, 그리고 더 우리 모두가 함께 <laughs> 성장하는 삶, 그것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이 논증글을 써야 된다. 그래서 좋은 논증글을 이제 써야 되는데요. 좋은 논증글을 쓰려면 이 세 가지가 중요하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. 네, 두괄식으로 쓴다, 적확하게 논증한다, 반론을 고려한다 이렇게 썼어요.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일, 이, 삼 번 중에 몇 번이 제일 중요할까요, 선생님들? 맞습니다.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일 번, 두괄식으로 쓴다입니다. 내가 하고자 하는 주장을 앞에 넣는 거예요. 옛날에 우리는 학교 다닐 때 혹시 미괄식으로 많이 쓰셨던 거 기억나시나요? 무슨 무슨 주저리 주저리 말을 많이 한 다음에 그러므로 뭐뭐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맨 마지막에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한다 이렇게 어, 썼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이제 그렇게 쓰는 형식을 미괄식이라고 하고요. 맨 마지막에 하고 싶은 얘기를 넣는 거죠. 그런데 두괄식은 하고 싶은 이야기, 내가 펼치고 싶은 주장을 글의 맨 앞에 넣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왜 이 두괄식이 중요한가? 지금 유튜브 시대, 그리고 영상 시대, 에스엔에스 시대, 뭐 이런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너무 집중력이 없어요. 그래서 미괄식 글을 쓰면, 던지면 사람들이 읽다가 지칩니다. 도대체 무슨 말 하려고 그러는 거야, 이 사람. 아니, 이렇게 수많은 예와 근거와 뭐 이야기는 많이 하는데 도대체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아예 안 읽어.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런데 그렇게 집중력이 없는 사람들을 붙들어 두기 위해서는 두괄식으로 글을 써야 된다는 거죠. 하고 싶은 말을 제일 앞에 두는 거예요. 먼저 뭐뭐 해야 합니다라고 먼저 딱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유 들고 근거 들고 마무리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말씀 들으셨, 들어보셨을 거예요. 유튜브를 만드는 데서도 맨 앞에 몇 초 혹은 썸네일 그게 제일 중요하다. 왜냐면 그 앞에를 보고선 사람들이 들어오거든요. 근데 그게 재미가 없고 그것이 사람들의 이목을 끌지 못하면은 아무리 그 유튜브 내용이 영상이 좋아도 사람들이 들어오지를 않는 거죠. 근데 이런 세태가 이 글에도 똑같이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이십 년, 삼십 년 전에는 미괄식으로 어, 이렇게 논문 쓰듯이 논문은 결론이 맨 나중에 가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글을 쓰게 했, 했지만 지금은 두괄식으로 써야 된다. 그래서 이것을 좀 염두에 두시고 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적확하게 논증하는 거 중요하죠. 뭐 이유를, 이유를 들고 근거를 대는데 만약에 연관성이, 주장과 연관성이 없는 그런 논증을 하면은 힘이 떨어지죠. 주장의 힘이 떨어지고 그리고 반론을 고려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야 사람들이 이제 뭐 꼼짝 못하게 하는 거죠. <laughs> 내가 말하는 걸 반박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. 네.
그래서 근데 선생님들, 우리가 지금까지 쓴 글들이 바로 이 오늘을 위함이었습니다. 네, 우리가 나는 누구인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, 그리고 나의 핵심 가치 뭐 이런 것을 통해서 은유 A는 B다 정의 내리기 이런 거 해봤죠. 그리고 우리 내러티브 그 이야기로 이야기식으로 에세이를 써봤죠. 그리고 그 안에 이제 묘사도 해봤어요. 그리고 비교와 대조로 설명도 해봤고요. 그리고 비교 대조 설명 글 쓰면서 그거에 대한 또 근거로 또 인용이나 인터뷰나 경험 뭐 이런 거 썼잖아요. 이렇게 했잖아요. 그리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해. 이 모든 것이 다 통틀어서 한 방에 들어가 있는 글이 바로 논증글이다. 저는 이 논증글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고리타분하고 따분하고, 아우, 내가 왜 저 사람이 하는 말을 이렇게 들어야 돼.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어, 이 모든 것이 다 안에 그 논증 글 안에 들어있을 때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한다는 거죠. 그 독자가 읽고 감성이 터치가 되니까 아, 진짜 해야 되겠다. 어, 그렇게 해야 되겠다. 감성에 논리가 더해지면은 이건 진짜 두 손 두 발 다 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논증글이 참 좋은 글이다. 글의 형식이다. 그리고 우리 선교사들은 또 교회 안에서 리더이고 공동체 안에서 리더이고 또 세상 안에서도 우리 빛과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니까 반드시 이 논증글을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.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이거 진짜야? 정말로 이 우리가 배운 게 다 논증글 안에 들어있단 말이야? 이렇게 설명, 생각하실까 봐 책에 그대로 써 있는 대로 가지고 왔어요. 이거는 음, 어떤 챗 지피티아이를 활용해서 글을 쓰는, 글을 쓰기 하는, 책 쓰기 하는 그 책 안에 있는 한 부분인데요. 거기서 뭐라고 하냐면요. 전문 지식을 쉽게 전달하는 그의 노하우는 다음과 같다. 이렇게 했어요. 그러니까 실용서죠, 실용서. 근데 실제 사례로 시작해요. 사례로 시작한다는 얘기는 뭐죠? 이야기로 시작한다는 거예요. 그 사람 경험. 그렇죠. 한 사람 한 사람의 이야기. 그걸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유형별 맞춤 솔루션 제시한대요. 그리고 세 번째 전문 용어는 일상적인 비유로 설명한대요. 아, 우리 A는 B는 A는 B다 은유 해봤잖아요. 그렇죠? 어려운 개념을 쉬운 개념으로 풀어서 말하는 거. 똑같죠? 그 다음에 각 장의 핵심 내용을 체크리스트로 정리한대요. 이거 그냥 설명한 거죠. 설명하는 거. 그리고 실천 가능한 행동 계획을 수립합니다. 이, 이렇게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. 라고 행동 계획까지 수립해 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실용서 안에 우리가 배운 이 글의 내 형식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 그 사람이 글을 썼더니, 책을 썼더니, 아, 정말 어, 생동감 넘치고 잘 와 닿는 실용서다. 그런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. 그동안 배운 글의 형식을 다 활용해서 글을 쓰는 것이 무리가, 무리가 아니, 절대 무리가 아니다. 정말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다. 네, 그, 그거를 제가 강조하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